한국의 유교문화유산 향교와 서원. 돌산향교. 돌산향교는 전라남도 여수시 돌산읍에 있다. 1984년에 전라남도의 문화재 자료 제41호로 지정되었다. 향교는 공자와 여러 성현께 제사를 지내고 지방민의 교육과 교화를 위해 나라에서 세운 교육기관이다. 돌산향교는 대한제국 광무 1년인 1897년에 대성전을 처음으로 지었고 1898년에 명륜당을, 다음 해에 풍화루를 세웠다. 이후 여러 차례 신설과 보수를 통해 지금의 모습을 갖추고 있다. 1915년에 돌산군이 없어지자 돌산향교도 없어질 위기를 맞았으나 지방 유림들의 노력으로 오늘에 이르고 있다. 돌산향교는 뒤와 양옆으로 야산을 끼고 남향으로 위치하는데 거의 평탄한 지형에 왼쪽에 교육 공간이 있고 오른쪽에 제사 공간이 있는 특이한 배치 형태인 좌학 후묘의 배치 형태로 되어 있다. 현재 남아있는 건물로는 대성전, 명륜당, 풍화루 등이 있다. 대성전은 제사 공간, 명륜당은 학생들이 공부하는 강당이며 풍화루는 학생들이 휴식을 취하는 공간이다. 대성전에는 공자 및 안자, 증자, 자사, 맹자의 위패와 주자 등 송대선현 4분, 퇴계 이황, 율곡 이이 등 우리나라 선현 18분의 위패가 봉안되어 있다. 봄과 가을에 석전을 봉행하며 음력 초하루와 보름에 분향하고 있다. 국고보조금으로 제작되었습니다.